리얼미터 나오세요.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잔당의 반격이 시작됐다. 그것이 이제 인사청문회를 계기로 시작된 거죠. 사실은 거기서. 뭐, 판결문 유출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그렇게 그 모멘텀을 잡아서 이제 이게 약간 내려간다 싶으니까 문정인 교수 발언도 계속 공격하게 되고, 연달아서. 하여튼 그렇게 그쪽에 집중 포화가 있어요, 지금 최근에. 그랬더니 지지율이 출렁출렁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지금.
예.
충성도가 제일 낮은 바깥쪽에서부터 그렇게 되겠죠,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팔십육 퍼센트가 일간 기준으로는 가장 높았어요.
네.
여기에서부터 기점을 잡았는데 조금씩 내려가고 있고 또 부정평가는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네. 반격이 어느 정도 성공하고 있는 거죠. 네.
아무래도 그 인사정국, 이, 이 기간이 그 인사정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이때부터 시작이고 거기에 의한 야당의 공세가 상당히 큰 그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데 지금 오른쪽이 월화 이번 주 공개되지 않은 집계입니다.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제 국정이 거의 마비된 상태가 아닙니까? 그 어제까지는 이제 국회 바른정당 자유한국당이 보이콧을 했었고 오늘 이제 얘기를 들으니까 내일부터 정상 가동한다고 하는데 너무나 오래 이제 대치 상태에 있다 보니까 국민들 같은 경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은 뽑아놓고 이제 임명도 하기 전에 전반적으로 일을 못하게 한다는 그런 어떤 기류가 조금씩 번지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막말이 되게 많았어요. 막말이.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은, 어, 지난주의 지지율을 좀 유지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 리얼미터가 아침에 한 삼 점 삼 몇 프로 포인트 떨어졌다고 지난주의 집계를 발표를 했는데 거의 대부분의 그 언론들의 논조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그 타이틀을 뽑았는데 사실 앞에 칠자가 있습니다. 칠자가 있다는 것은 <laughs> 앞에 칠자가 있어요. 칠자가 있다는 것은 앞에 보수층마저도 지지한다라는 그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많은 거거든요. 온리 그 자유한국당 그 지지층만 어 지금 부정평가가 더 높고 거기에서 더 벌어지고 그래서 팔자에서 칠자로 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호들갑을 떨 정도인가 앞에 칠자가 아직도 붙어 있는데 이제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유한국당 지지층이 자유한국당으로 좀 돌아갔다.
예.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도 공세를 많이 취하긴 했어요.
네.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이게 십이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로 이 퍼센트 포인트 올랐어요. <laughs>
나머지는 무섭게 결집하고 있구나.
나머지는 이제, 예, 지금 이제 이게 워낙 서로 각축을 벌이다 보니 각축을 너무 벌여서 숫자를 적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네.
예, 예. 국민의당을 좀 보시면 약간 여기서 국민의당을 좀 보시면 재미있는데 거의 팔, 구 퍼센트의 이쪽에서 올랐죠. 지금은 오늘까지는 한 육 퍼센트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게 여론조사가 오차범위가 있어서 좀 잘 안 변할 것 같지만 쭉 길게 조사를 해보면 조금이라도 흐름이 보여요. 그러니까 국민의당 같은 경우는 오늘까지 그러니까 육 퍼센트대 초반까지 떨어진 거는 국민의당 당, 창당 이후 처음이거든요. 특히나 국민의당 같은 경우는 그, 그 호남에서 그 민주당과 함께 호남인들 같은 경우는 좀 another 그 여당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좀 아무래도 지금 상황에서 이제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하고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 현재의 태도를 계속 유지하는 하는 한 좀 약세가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엔 이번 주에 다시 지지율이 올라갈 것 같아요. 이, 이 정도로 계속 해주면.
근데 지금 워낙 지지율이 지난주에 많이 빠졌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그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사퇴를 했죠. 네, 그래서 전체 평균으로 하면은 조금 더 떨어지거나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지난주 금요일을 기준으로 하면 이제 반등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어, 법무부 장관 내정자가 사퇴하면서 떨어진 국면이고,
네. 예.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뭐냐면은 김상조 그 위원장하고 강경화 후보자 이 부분들 하면서 이 기간 동안에 워낙 공세가 심했습니다.
강경화. 예.
자유한국당을 비롯해서. 그리고 요 기간 동안에 이제 사퇴, 그리고 기본적인 논란이 붙었고, 그래서 오 일 연속 빠진 거는 이제 거의 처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때 이, 이게 이 주간인데 여기서 우리가 주간 집계로는 평균을 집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되니까 칠십오 점 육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워낙 금요일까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반등을 한다 그래도 칠십 퍼센트 초중반으로 마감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이 정도면 정치 공작을 할 만하죠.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네.
네.
자, 어쨌든 자, 어, 민주당은 큰 영향 받지 않고 쭉 가고 있고,
살짝 떨어졌다가 반등하면서 옆에 한번 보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네.
살짝 떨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뭡니까?
국민의당에서 왜곡, 뭐 의도된, 그리고 기획 이런 아주 강한 용어를 써서 리얼미터를 비난을 했는데 그 비난의 건이 바로 이 조사입니다.
공격했죠. 네.
어떤 상황에서 상황을 전제로 해서 대통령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인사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프레임을 두 개로 잡은 거예요. 보통
원래 리얼미터가 야당의 반대로 청문회 보고서 채택이 무산된 경우가 발생한다면 대통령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야당의 반대로. 그랬더니 오십육 퍼센트가 국정 정상화를 위해서 임명을 강행해야 된다.
오십육 퍼센트는 야당이 반대해도 강행해야 된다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국민의당이 리얼미터에 대해 무슨 소리냐. 이게 야당의 반대라고 하면 야당이 잘못한 것 같지 않냐. 문제 제기를 했어.
예.
왜곡되고 편향되고 기획된 것이다.
그것도 어, 일부 어, 여론조사 전문가를 동원해서,
그렇게 얘기해서 질문을 바꿔라. 어떻게? 여야가 동등하게, 여야가 합의가 잘 안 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예, 아니, 좀 매가리 없긴 하지만 바꿔줬습니다.
질문을 바꿔라. 질문이 잘못돼서 이렇게 지금 임명 강행이 나온 것이다. 예를 들어서 강경화가. 그랬더니 바꿨어. 바꿨더니 더 높아졌어. 이런 사건이 있었던 겁니다. 예.
아니, 굳이 따지자면 임명을 강행했다라는 것도 부정적인 답변으로 볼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강행이 아니다. 사실상 그 청문회 과정이 기본 참고할 뿐, 그 법적이라든지 그런 거에서 그게 없기 때문에 강행이라는 표현은 안 된다라는 것을 여러, 예.
그렇죠. 그냥 임명이죠. 임명.
그 왜냐하면은 저희들은 거의 비슷하게 나올 줄 알았어요. 거의 비슷하게 나올 줄 알았고, 왜냐하면 조사 설계, 뭐 조사 시간이라든지 그런 것들 다 똑같이 했기 때문에 비슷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어라, 이렇게 나왔네. 예. 네, 이거에, 예.
서울시장 디 마이너스 일 년.
예, 조금 빠른 감도 있지만 벌써 정치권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독자적으로 기획을 한 것은 아니고요. 이, 이 프레시안이라는 그 언론사에서 의뢰를 해서 조사를 했는데, 일단은 지금 박원순 서울시장이 출마를 할지 안 할지를 좀 고민 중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문항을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이 출마를 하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민주당 같은 경우는 박원순, 이재명 양자 구도가 당내에서는, 당내 경선은 양자 구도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박원순 시장이 불출마를 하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면은, 어, 박영선, 이재명 시장이 양자 구도이긴 한데 좀 격차가 좀 커서 그 사실상 이 정도 수치는 불출마를 하면 이제 그 이재명 시장이 좀 독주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아, 이재명 시장 또 들썩거리겠네.
네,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이게 또 재밌습니다. 그 제일야당 서울시장 후보, 제일야당은 이제 그 자유한국당인데요. 오십팔 점 칠 퍼센트가 적합 후보가 없다라고, 어, 그래서 그, 그 에스엔에스 보니까 이 기사를 보고서 재밌는 다, 댓글이 하나 다, 달렸더라고요. 그 자유한국당의 서울시장 후보 적합도 일 위는 지지 후보 없음이라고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게 재밌어?
예.
<laughs>
재미없습니까? 네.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한국당 지지층 내에서만 보면 황교안 그 전 국무총리가 그 압도적으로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 그 제일야당의 결과를 미루어 짐작해보면 얘는 서울시장 선거 또한 이번 대선과 비슷하게 흘러갈 공산이 크다.
안철수 육 점 구밖에 안 나왔어요?
예, 이것도 좀 눈여겨볼 부분인데, 그 사실상 그 대선 후보를 지냈던 그게 불과 그 몇 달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보면은 이제 안철수 후보에 대한 어떤 지지도랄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좀 많이 또 떨어지지 않았나, 이제 그렇게 보입니다.
만약에 안철수 후보가 부산시장을 나선다면, 예를 들어서.
아, 네. 부산시장에
네.
당황하잖아요.
말을 꺼-, 꺼내니까 너무 궁금한 게 많잖아. <laughs> 이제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안철수 후보를 부산시장에 넣어보고 이재명 시장을 경기도지사로 넣어보고 네.
당황스러웠, 예. 네.
이런 거 막 여기저기 넣어보고 좀 해주세요.
예.
박범계 대전시장 넣어보고 대전시장이나 뭐 이렇게 넣어보고 이렇게. 예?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조사 결과를 봤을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자기 정리를 하겠죠.
김경수 경남도지사 넣어보고.
예, 예.
<laughs>
자, 마치시죠. 네.
예. 옛날보다 맷집이 세졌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쭉 길게 조사를 해보면 조금이라도 흐름이 보여요. 그러니까 국민의당 같은 경우는 오늘까지 그러니까 육 퍼센트대 초반까지 떨어진 거는 국민의당 당, 창당 이후 처음이거든요. 특히나 국민의당 같은 경우는 그, 그 호남에서 그 민주당과 함께 호남인들 같은 경우는 좀 another 그 여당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좀 아무래도 지금 상황에서 이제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하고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 현재의 태도를 계속 유지하는 하는 한 좀 약세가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보기엔 이번 주에 다시 지지율이 올라갈 것 같아요. 이, 이 정도로 계속 해주면.
근데 지금 워낙 지지율이 지난주에 많이 빠졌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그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사퇴를 했죠. 특히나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막말이 되게 많았어요. 막말이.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은, 어, 지난주의 지지율을 좀 유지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 주 리얼미터가 아침에 한 삼 점 삼 몇 프로 포인트 떨어졌다고 지난주의 집계를 발표를 했는데 거의 대부분의 그 언론들의 논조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그 타이틀을 뽑았는데 사실 앞에 칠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칠자가 있다는 것은 <laughs> 앞에 칠자가 있어요. 칠자가 있다는 것은 앞에 보수층마저도 지지한다라는 그 잘하고 있다는 평가가 많은 거거든요. only 그 자유한국당 그 지지층만 어, 지금 부정평가가 더 높고 거기에서 더 벌어지고 그래서 팔 자에서 칠 자로 떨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호들갑을 떨 정도인가 앞에 칠 자가 아직도 붙어 있는데 이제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유한국당 지지층이 자유한국당으로 좀 돌아갔다.
예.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도 공세를 많이 취하긴 했어요.
네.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이게 십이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로 이 퍼센트포인트 올랐어요. <laughs>
나머지는 무섭게 결집하고 있구나.
나머지는 이제, 예.
어?
지금 이제 이게 워낙 서로 각축을 벌이다 보니 각축을 너무 벌여서 숫자를 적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예, 예. 국민의당을 좀 보시면 약간 여기서 국민의당을 좀 보시면 재미있는데 거의 팔, 구 퍼센트의 이쪽에서 올랐죠. 지금은 오늘까지는 한 육 퍼센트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게 여론조사가 오차범위가 있어서 좀 잘 안 변할 것 같지만 또 부정평가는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네? 반격이 어느 정도 성공하고 있는 거죠. 네.
아무래도 그 인사정국, 이, 이 기간이 그 인사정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이때부터 시작이고 거기에 의한 야당의 공세가 상당히 큰 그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데 지금 오른쪽이 월화 이번 주 공개되지 않은 집계입니다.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제 국정이 거의 마비된 상태가 아닙니까? 그 어제까지는 이제 국회 바른정당 자유한국당이 보이콧을 했었고 오늘 이제 얘기를 들으니까 내일부터 정상 가동한다고 하는데 너무나 오래 이제 대치 상태에 있다 보니까 국민들 같은 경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은 뽑아놓고 이제 임명도 하기 전에 전반적으로 일을 못하게 한다는 그런 어떤 기류가 조금씩 번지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특-
리얼미터 나오세요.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잔당의 반격이 시작됐다. 그것이 이제 인사청문회를 계기로 시작된 거죠. 사실은 거기서. 뭐, 판결문 유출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그렇게 그 모멘텀을 잡아서 이제 이게 약간 내려간다 싶으니까 문정인 교수 발언도 계속 공격하게 되고, 연달아서. 하여튼 그렇게 그쪽에 집중 포화가 있어요, 지금 최근에. 그랬더니 지지율이 출렁출렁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지금.
예.
충성도가 제일 낮은 바깥쪽에서부터 그렇게 되겠죠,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팔십육 퍼센트가 일간 기준으로는 가장 높았어요.
네.
여기에서부터 기점을 잡았는데 조금씩 내려가고 있고.
네.